양식 자격증을 딴 기범이는 제과제빵엔 관심이 없어 라고 해주셨는데, <laughs> 관심이 없는 건 아니에요. 관심이 없는 거 아니에요. 왜냐면 디저트도 이 코스의 마지막에 일종이기 때문에 관심이 없지는 않았는데, 솔직히 얘기하면 내가 이제 일식이나 중식을 크로스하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. 양식 재료는 한식과 좀 교집합이 있을 수도 있어. 양파라든지 마늘 이런 게 있는데, 이게 중식으로 넘어가면 굴소스 다시 사야 되고, 뭐 마장부터 시작해서 뭐 많잖아. 라유, 두반장 이런 걸로 넘어가면 또 얘기가 달라져요. 일식도 마찬가지야. 그래서 양식 한식 크로스 하는데 베이커리 그 제과제빵도 마찬가지야. 무슨 뭐 쿠키 틀부터 시작해서 뭐 막 이건 섞어주는 막 믹서에 막 그런 엄두가 안 나요. 아직은 그렇게 부지런하지 않은가 봐. 나는 아직 그냥 내가 그냥 파스타 하나 말아먹는 정도로 그냥 만족하고, 나중에 뭔가 기회가 된다면 남의 도구로 해볼 생각은 있습니다. <laughs> 뭐 어디 스튜디오를 가든지, 네, 그렇게 해서 해볼 생각은 있는데 뭐 아직은 뭐, 그리고 그런 것까지 손을 뻗치기에는 너무 제 인생이 바빠가지고, 네, 그냥 저는 파스타 하나 말아먹는 것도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. 네.